저는 청소년 때에 청소년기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질풍노도의 시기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믿으면서 살면서 사춘기를 보냈습니다. 신앙적으로 사춘기를 보냈는데 지금 생각하면 참 미성숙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주일에 예배당에 나오는 그리스도인들이 아, 말만 그리스도인들이라고 그렇게 하고 행실을 자, 가만히 보면 그리스도인들답지 않다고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의 눈에 티끌을 찾아 보았던 때가 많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도 이런저런 분란이 있고 세상과 똑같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냐 차별하고 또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믿음이 있다고는 하지만 차별하는 모습을 보면서 냉소적인 자세를 가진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어려서 한 고민들처럼 많은 사람들이 신자들은 세상 사람들과 무엇을 다르게, 무엇이 다르게 살아갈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야고보서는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을 제시하는 서신서입니다. 야고보는 신앙을 일상이라고 설명합니다. 먹을 것, 입을 것, 쓸 것에 대한 문제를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먹고 입고 쓸 것을 얻는 것뿐만 아니라 남에게 먹을 것을 주고 입을 것을 주고 쓸 것을 주는 문제들도 야고보서에서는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가 가르치는 시, 신앙은 전혀 추상적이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구체적이고 심지어 손에 만져지는 그런 신앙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누가 예배와 모임이 있을 때에 교회에 나와서 준비하고 있을까요? 예배와 모임이 마치면 우리 중에 누가 뒷정리를 감당하고 있습니까? 우리 교회 안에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예배당을 또 모임 장소를 잘 정돈하고 청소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또 주일 식사나 또 평일의 식사를 위해서 오늘도 주일도 일찍 나오셔서 새벽부터 나오셔서 반찬도 챙기고 식기도 챙기는 그렇게 남, 남들이 몰라주는 수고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형제 자매의 형편을 살피고 도, 남 모르게 돕는 손길도 있습니다. 야고보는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정말로 영적이고 경건한 사람들이다라고 말해줍니다. 기독교는 참으로 살과 피로 되어 있는 종교입니다. 구원의 완성도 육체의 부활에 있습니다. 부활하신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을 만나 하신 일 가운데는 함께 식사를 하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불을 피우고 숯불에다가 물고기를 구워서 제자들을 먹이신 일이 있습니다. 방언을 하고 찬양도 하고 환상도 보고 그렇게 예배하는 일이나 예배하는 일만큼이나 교통법규를 지키고 불리한 법도 지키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도 정말 영적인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떤 교리체계를 설명하시거나 사영리를 우리에게 던져주시지 않으셨습니다.
대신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십자가에 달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순종과 사랑으로 우리를 구하셨습니다. 교리나 사영리는 하나님께서 보이신 이 사랑을 우리 편에서 잘 정리한 것입니다. 주님이 보이신 사랑과 헌신에는 전혀 거짓이 없습니다. 이렇듯 일상의 일들, 작은 자에게 한 행동과 말에, 말에 있어서 경건이 있습니다. 이렇듯 야고보는 예배당 밖, 일상의 생활 가운데 긍휼을 행하는 것이야말로 진실한 경건이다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야고보는 진실한 경건을 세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말의 통제, 긍휼의 행함, 그리고 세속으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첫 번째로 긍휼을 행하는 문제에 대해서 집중해서 설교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사람을 차별하지 말아야 합니다. 일 절에 우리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했습니다. 성경에는 주 혹은 주님이라는 표현이 아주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주님이라는 표현이 다 같은 주님이 아닙니다. 어떤 본문에서는 창조주를 의미합니다. 세상을 만드신 주님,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어떤 본문에서는 주라고 했을 때 이 주님이 성자 예수님, 구세주를 묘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주님은 어떤 의미의 주님일까요? 부활하시고 하늘에 오르셔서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시고 영광을 받으신 주님입니다. 일 절의 주님은 부활하셔서 다스리시는 주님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주님이 영광 가운데 다시 오시는 재림주이고 심판주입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에 주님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하늘 보좌에 앉으신 영광이 가득한 주님은 외모나 재산으로 사람들을 차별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오히려 외모가 좀 떨어지고 약한 사람들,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들을 찾아가셔서 위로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주님을 믿는 신자들이 가지는 신앙은 사람을, 사람을 차별하거나 외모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어야 됩니다. 이 절에서 사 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야고보는 구체적인 예를 들면서 설명했습니다.
심지어 신자들의 모임 가운데에서도 차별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서로 다른 모양을 가지고 있는 두 사람이 들어왔습니다. 먼저 부유하고 잘 차려입은 사람이 들어왔고 그 뒤에는 남루하고 초라하게 보이는 행색의 사람이 들어왔습니다. 본문에서는 이 사람들이 신자인지 불신자인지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거기에 초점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초대교회 시절 사회적 상황을 살펴보면 이해하기가 좀 더 쉽습니다. 초대교회 시절은 지금보다도 훨씬 빈부격차, 신분격차가 컸던 시대입니다. 교회 안에서 함께 믿음의 형제자매가 되었다고 할지라도 사회적으로 보면은 빈부차가 지금보다도 더 컸습니다. 종이나 소장, 소작농은 부자들과 주인보다 할 일도 더 많았습니다. 여유가 없었습니다. 자유인과 노예의 신분은 그야말로 하늘과 땅 차이, 땅 차이였습니다. 부자를 묘사하고 있는 이 화려한 옷은 문자 그대로 번역하면 빛나는 옷입니다. 이런 외적인 이미지가 이어서 나오는 영광의 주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빛나는 옷을 세상을 살아갈 때 입으신 적이 있으실까요? 단연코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지상에 계셨을 때는 오히려 초라한 옷을, 초라한 외모를 가지셨고 또 오히려 십자가 위에서 피 묻은 겉옷을 입으셨을 뿐입니다. 그렇게 외모적으로 영광의 주가 되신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 위에서 발가벗겨지고 고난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야 영광의 주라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겉모습으로 사람을 판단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것이 됩니다. 주의 형제 야고보도 주님을 영접하기 전에는 사람을 차별했던 인물이었습니다. 야고보도, 야고보도 주의 형제 야고보도 우리 예수님께서 지상에 계셨을 때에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모르셨고 외모로 판단했고 도무지 믿음을 갖고 살아가지 않았습니다. 야고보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라라고 하면서 외모로 사람을 취했던 과거의 자신의 모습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여러 가지 시험 가운데 흩어져 있는 교회가 자신이 했던 실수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인권의 문제가 아닙니다. 믿음을 가진 신자들이 그 믿음대로 살아가는가, 가지, 그렇지 않는가 하는 경건의 문제입니다. 세상과 다른 가치관을 살아가야 하는 성도의 구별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부자들은 좋은 자리에 모시고 가난하고 남루한 자는 무시하고 차별했습니다. 어떻게 교회에서 이렇게 노골적이고 노골적으로 그럴 수 있을까요? 당시에는 자유민과 노예의 구별이 엄격했으니까, 또 종과 신분의 차이가, 종과 주인의 신분 차이가 너무나 컸으니까, 그래, 그런 차별하는 사회였으니까 어쩔 수 없었다. 그렇게 보면 안 됩니다.
남성과 여성, 어른과 아이에도 큰 차별이 있었다고 해서 교회 안에 차별이 있는 것이 당연하게 생각되어서는 안 됩니다. 사회는 그렇다고 할지라도 교회 안에서는, 주의 몸된 교회 안에서는 절대로 그러지 말아야 했습니다. 교회는 주의 몸이고 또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은 신자들이 사람을 외모로 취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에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외모로 취하셨다고 하면 어떻겠습니까? 아무도 주 앞에서 부합되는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받을 만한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는 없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초라하고 누추한 성도를 그 겉모습만으로 본다면 복음 안에서 그 신자가 어떠한 존재인지 놓치게 됩니다. 참된 경건과 사람을 차별하는 태도는 결코 함께 갈 수 없는 것입니다. 만약 사람을 외모로 보고 판단하고 차별한다면 그것은 불신앙의 태도입니다. 어떤 성도님들이 큰 목회, 작은 목회를 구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대형교회 목사님들은 큰 목회하시고 좀 적은 교회, 작은 교회 목사님들은 아, 작은 목회하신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교인의 숫자로 목사의 사역을 평가하고 사역을 평가하고 급을 나눈다면 목사 차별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을 차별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가난한 교회는 우습게 보고 부유한 교회를 우러러, 우러러 본다면 우리는 영적인 시야가 너무나 세속적이, 세속적으로 바뀌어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오히려 작은 교회에서 성실하게 목회를 감당하는 목회자나 선교지에서 묵묵히 전도하는 선교사님을 돕고 존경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설교하실 때 종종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본인보다 고상한 목사님들이 계셔서 그분들이 농어촌 목회지에서 사명을 감당하고 선교지에서 복음을 전한다는 말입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처럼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조금 더 우러러보고 높여보는 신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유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복음은 세상의 부패와, 부패한 질서를 뒤집어 엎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일부러 세상에서 천대받는 사람들을 사용하시고 가난하고 차별받는 이들을 택하셨습니다. 이들, 이들이 부자보다 낫기 때문에, 존재가 더 우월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가 어떠한 것인지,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 분이신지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차별받는 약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를 보이시는 분입니다. 교회가 세상에서 흩어져 하나님 나라의 새로움과 능력을 보여야 됩니다. 세상에서 약자들이라도 교회 안에서는 차별받지 않고 대접받음으로 하나님 나라의 능력과 정체성이 드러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교회는 특별히 장애인 사역을 일찍 시작해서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광고를 드리면 구월 이십팔일에 기독교 사회복지 세미나도 교회에서 열리게 됩니다. 하나님이 약자를 통해 일하신다라는 진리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장애인들을 차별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신다라는 사실을 믿고 함께하는 것입니다. 장애인뿐만 아니라 사회에서 차별받는 약자들을 돌아보면서 주님의 사랑을 드러내시는 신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아름다운 이름을 짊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세상에서 어떻게 평가받을까요? 주일 예배에 은혜가 넘칠수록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우러러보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높게 평가할까요? 어, 관계가 없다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야고보의 강조는 예배나 기도, 전도와 선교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난한 자의 태도가 거기에 대답을 제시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평가받는다, 평가받는 데 영향을 미칩니다. 부자가 그 자체로 악한 것이 아니라 그가 가진 세속적인 가치관 때문에 비, 비판을 받는 것입니다. 가난하더라도 물질과 부를 그리스도보다 더 앞세운다면 그는 마찬가지로 그 세속적인 사람입니다. 하지만 부자라고 할지라도 그리스도 앞에서 겸손히 살아가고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다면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결코 세상 가운데 나타내지 높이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이들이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육 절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 여겼도다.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그들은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야고보는 가난한, 가난한 자를 차별하는 형제들에 대해서 아름다운 이름이 비방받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교회 안에서 세상과 동일한 차별이 이루어졌을 때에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 합당하게 여겨지지 못한다라는 말입니다. 아름다운 이름이라는 것은 유대적인 표현입니다. 언약궤나 성전이 여호와 이름으로 불려졌습니다. 마찬가지로 그 나라의 백성들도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려졌습니다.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은 자는 예수님의 소유가 되었고 그의 이름을 짊어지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우리는 서로를 그리스도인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을 차별해서 대하면 이 아름다운 이름이 비방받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어떤 곳입니까? 세상은 사람을 차별하지 말자라고 하면서 사람을 많이 차별하는 곳입니다. 장애인을 차별하지 말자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차별이 많이 있습니다. 이동의 차별이 있고 취업의 차별이 있습니다. 아마도 예수님 오실 때까지 이러한 일들이 반복될 겁니다. 여러분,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라는 드라마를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한 시간 전까지 저희 아내가 계속 보고 있었습니다.
극중에서 우영우 변호사가 취업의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왜 겪었을까요? 장애 때문이었습니다. 장애가 있어서 회사 건물에 들어오는 것도 힘들고 대화하는 것도 좀 힘이 들었, 들, 들었, 들, 듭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도 힘이 들고, 그리고 비행기는 그 중에서도 가장 심합니다. 버스나 지하철에 장애인석이 있는데 좋은 곳에 있고 장소, 자리가 조금 넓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비행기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비행기는 돈이 없으면 이코노미석에 타야 되고 돈을 잣대로 해서 사람들을 등급화 시켰습니다. 장애인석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장애, 돈, 성별 등으로 차, 차별이 세상 곳곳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초대교회 이방인 선교의 문을 열었던 안디옥 교회는 바울을 영접했고 이방인 성도들도 다 영접했습니다. 복음 안에서 사람들을 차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도 세상에는 긍휼을 베풀었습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 신자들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칭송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다. 아, 참 예수님 닮은 사람들이로구나. 불신자로부터도 이렇게 칭찬받고 칭송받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초대교회에는 주인과 노예가 한 형제로 살았고 부자와 가난한 자가 차별이 없는 곳이었습니다. 당시 사회 기준으로 보았을 때는 절대로 없었던 그런 공동체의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이 야고보가 말하는 참된 경, 경건이고 신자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심긴 자의 삶입니다. 그래서 세상으로부터 그 아름다운 이름, 이름이 칭송을 받게 되었습니다. 초대교회에만 이런 일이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복음이 이 땅에 조선에 들어왔을 때에도 그와 같은 일이 있었습니다. 초기 한국교회 신자들은 사람들을 차별하지 않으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 세상에는 양반과 노비의 구분이 심하고 천민의 구분이 심했습니다. 남녀 차별도 있었고 어린아이들은 낮게 보았습니다. 하지만 차별하지 않는 새로운 모습을 교회가 보여주었습니다. 차별이 없는 복음 때문에 이 땅에 부흥의 역사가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좀 그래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좀 앞장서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들을 존귀하게 대할 때에 아름다운 이름이 존귀하게 여겨질 것입니다. 이 지역의 장애인들, 어르신들, 어린아이들, 사회적인 약자들을 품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아름다운 이름을 우리가 능히 짊어지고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차별금지법을 만들면서 차별을 없앤다고 했는데 정작 차별하지 말아야 할 것들은 그대로 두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차별이 있기 마련입니다. 부자가 가난한 사람들을 억압해서 법정으로 끌고 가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진 우리는 사람을 차별하지 말아야 됩니다. 장애의 유무나 인종이나 성별이나, 성별이나 나이나 재정의 규모를 따지지 않고 그리스도의 존귀한 형상으로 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남자나 여자나 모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라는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아름다운 이름의 값을 짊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심판하실 주님 앞에서 긍휼을 행하는 믿음을 보여야 합니다. 바울은 복음을 처음 접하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많이 전했습니다. 그때에 전한 예수님의 모습은 구세주입니다. 바울은 주로 고난받으신 주, 십자가 지신 대속의 주님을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신자의 생활은 그 은혜에 감사하는 것으로 주로 규정해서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공동서신의 저자들은 십자가라는 단어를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의 구속사역이 낮게 평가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구속사역 이후에 변화된 것이 강조됩니다. 야고보는 신앙 이력이 오래된 열두 지파 교회를 향해서 다시 오실 주님, 심판하실 주님, 영광의 주님을 드러냈습니다. 이렇게 십자가 구속사역 이후에 우리에게 영광스럽게 다가오시는 예수님을 강조함으로 천국 공동체가 무엇을 지향해야 하는지 보여주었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죽어서 천국 가게 하신 것이 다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이 땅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얼마나 의미 있고 존귀한 것인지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을 복음으로 제시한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 이후에 시작된 새로운 공동체의 지향점을 보여주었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죽어서 천국 가게 하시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이 땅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하셔서 이 땅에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지, 드러나게 하는 데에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오늘 이 본문에서도 심판하시는 주님이 드러납니다. 긍휼을 행해야 하는 이유도 은혜에 감사하는 차원이 아니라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는 차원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선 야고보는 외모로 사람을 대하고 차별하는 것은 긍휼을 외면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팔 절 구 절 말씀도 함께 읽어봅시다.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사람을 차별하는 것은 죄를 짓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온 우주를 다스리고 계시는 주님 앞에서, 영광의 주님 앞에서 잘못 살아가는 것입니다. 외모로 사람, 사람을 판단하는 것은 율법을, 율법의 핵심을 어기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같이 하라는 율법을 정면으로 어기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국민학교 댕겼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참 좋아하고 존경했던 선생님이 있었습니다. 잊지 못할 선생님입니다. 제가 목사 안수 받을 때 참 기뻐해 주셨는데 그 이후에 얼마 계시지 않아서 암으로 어, 소천하셨습니다. 제 기억에 생생하게 남아있는 그리스도인 교사셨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이 선생님이 학부모들을 다 불러놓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 아버지들, 자신은 공부 잘하고 또 잘하는 아이들을 챙기, 잘 안 챙길 것이라고, 의도적으로 챙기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오히려 가난하고 소외되고 공부도 잘 못하고 관심을 받지 못하는 비주류 아이들에게 더 관심을 많이 가지고 더 사랑하고 더 많이 챙길 것이기 때문에 서운하게 생각하지 말아라. 아, 잘 안 챙겨도 조금 덜 챙겨도 이들은 잘 할 수 있지 않느냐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상장도 다 이들에게 몰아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상을 잘 못 받았습니다. 이것을 <laughs> 몸소 실천했던 분입니다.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에 남습니다. 어려운 환경에 있었던 이들, 밥도 못 먹고 또 부, 그 부모님도 안 계신 그런 친구들 가정에 심방도 하시고 찾아다니면서 얼마나 사랑을 베, 많이 베푸셨는지 모릅니다. 선생님이 지역 보, 지역의 이 보육시설의 아이들과 정말 친하게 지내고 친구처럼 지냈던 분이셨습니다. 우리도 데려가셔서 이들과 정말 격의 없이 친구처럼 지내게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차별이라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사전에만 있는 것으로 어, 이해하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부모님들이 이후에 이 선생님이 독실한 크리스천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선생님 때문에 정말 교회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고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게 된 부모님들도 있었습니다. 선생님 때문에 제가 교인이었다는 게, 교인이라는 게 얼마나 자랑스럽게 생각되었는지 모릅니다. 제 동기 목사님 이야기를 하면 정명신 목사님인데, 강도사 때 생명부지의 새 아이 아버지에게 간 이식을 해주었습니다. 알지도 못하는 사람인데 자신의 간을 떼어서 이식해서 주었습니다. 새로운 삶을 살게 해주었습니다. 긍휼을 가지고 살아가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몸소 보이는 삶을 살아간 것입니다. 말은 조금 어눌했는데 교인들이, 동기들이 이 목사님을 볼 때 정말 우러러보고 예수님처럼 보고, 저처럼 발음이 조금 안 좋으시, 안 좋았는데도 얼마나 좋아하고 사랑하고 예수님처럼 보았는지, 보는지 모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갑시다. 하나님을 택한, 하나님이 택하신 자를 우습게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을 우습게 생각하는 것과 다름없는 태도입니다. 나아가서 이웃사랑의 계명도 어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최고의 법을 어기는 일입니다. 구에서 십이 절 말씀 길지만 함께 읽어봅시다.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신 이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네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구에서 십이 절에 율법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여기 나온 율법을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우선 구에서 십일 절의 율법은 옛 이스라엘이 율법을 지키는 모습입니다. 조항 하나하나를 따지면서 하나를 어기면 모두를 어기는 논리를 적용했습니다. 이것이 구약시대의 율법 해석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십이 절에서는 구분해서 설명했습니다. 자유의 율법이 나오는데 새로운 시대의 율법 해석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 마음 가운데에 온전한 율법을 심으신 분이, 분입니다. 십이 절은 그 자유롭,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대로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 만약 이웃사랑의 법, 긍휼의 율법을 구약시대 옛날 방식대로 하나하나 지키려고 하면 예수님 시대의 유대인들처럼 위선적, 형식적, 자기 의를 드러내는 방식으로 실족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온전한 이웃사랑을 성취하신 후에 주신 새로운 계명에는 너희도 이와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이 들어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에서 요한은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를 배경으로 해서 새 율법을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야고보는 새 계명을 자유의 율법이라고 새롭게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자유의 율법대로 행하라고 했습니다. 그 행함은 심판하실 주님 앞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 땅에 임할 하나님 나라의 법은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법입니다. 우리는 이 온전한 율법이 우리의 마음속에 심겨졌다는 사실을 압니다. 우리 마음에 심겨진 이 법을 따라서 긍휼을 베풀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세상이 받게 될 심판을 이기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모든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자랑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무시무시한 말을 꼽으라고 한다면 아마도 이와 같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희도 이와 같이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는 하겠지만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예수님 기준으로 사랑하라고 하는 이 기준이 너무나 명확한데, 이와 같이 하라는 것이 너무나 명확한데 너무 부담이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새 계명이라고 했습니다.
성경에는 이와 같이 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야고보는 이와 같이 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우리 마음 가운데 심긴 말씀에 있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말씀으로 새롭게 태어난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긍휼을 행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시다. 우리 마음에 심긴 말씀이, 믿음이 진짜라는 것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는 새 계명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심겨진 말씀 유전자를 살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이 주시는 멍에를 메어야 하지만 그 멍에는 가볍고 쉬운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심긴 자유하게 하는 말씀, 온전하게 하는 말씀이 싹을 틔우고 열매 맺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심판날에 그 결실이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이 없는 심판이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자유롭게 하신 온전한 법을 따라서 긍휼을 베풀면서 살아갈 때에는 심판을 이기고 도리어 자랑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참으로 자유를 누리시고 또 자유의 법을 지키며 사시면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